이번 주 그냥 제 느낌인지 모르겠지만은 조금 수상한 게 좀 보였더라고. 아니, 요 근래 녹색볼이 너무 안 보여가지고 이번 주 녹색볼이 좀 보이지 않을까라는, 그냥 잠깐만, 아이 또 이거 씨, 괜히 또 얘기해가지고 녹색볼 또 쏙 들어갔겠구만. 자, 어느새 또 금요일이 찾아왔네요. 분석이고 나발이고, 씨. 로또가 분석을 해서 다 이렇게 잘 맞추면은 그게 사람이야? 어떻게 맞춰 그거를? 그냥 나에게 행운이 오기만을 기대를 해야지 뭐. 근데 또 이제 모릅니다. 분석을 잘 하시는 분들도 또 계시기 때문에 6개 다 못 맞히더라도 두세 개 정도 맞히시는 분들은 좀 계시더라고. 내가 선택한 번호에서 좀 나와야 되는데, 아, 이거 또 제외수는 아니겠죠 이번 주는? 그럼 안 돼. 나 이번 주 진짜 간절해, 절실해. 이번 주 뭐가 좀 돼야 돼. 아, 제가 이번 주 번호 3개를 잘 선택을 했었어야 되는데 이게 잘 선택했는지 모르겠습니다. 내일 가봐야 아는 거고. 들어가서 기가 막힌 1등 반자동 번호 뽑아가지고 오겠습니다. 자, 여러분들께서는 뭐 여기 있는 번호들 다 제외시킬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그게 정답이야. 근데 왜냐면 내가 찍거나 내가 선택한 번호는 안 나오거든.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안 나와. 그런데 혹시 또 모르는 게 로또입니다. 여러분들께서 현명한 선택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이 로또 1132회 제가 잠실 매점에서 구입한 자동번호 통계입니다. 자, 잠실 매점에서는 빨간색 볼이 강세를 띄었네요. 52번 출연해서 가장 많이 출연을 했고요. 다음은 좀 비슷비슷합니다. 회색볼 48번, 전체적으로 봤을 때 제일 약세를 띈 게 녹색볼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네요. 자, 18번밖에 출연하지 않았습니다. 잠실 매점에서는 8번씩 출연한 게 가장 많이 출연했네요. 13번, 21, 32, 39 4개씩이나 되고요. 적게 출연한 거는 17번, 43번이 한 번씩밖에 출연하지 않았고 두 번씩 출연한 게 자, 5개가 됩니다. 자, 잠실 매점에서 여러분들이 좀 보셔야 될 번호가 있다면은 이렇게 많이 출연한 거요 4개 정도 하고요. 조금 넓게 보자면 7번 이상으로 출연했던 거, 여기에 있는 번호 여러분들 체크 한번 해보시고요. 자, 적게 출연한 거 자, 2개 정도 여러분들 체크만 좀 해보시면 될 것 같네요. 지금 보시는 것은 수요일 용인시 로또 휴게실에서 구입한 자동번호 통계입니다. 자, 로또 휴게실에서는 파란색 볼이 강세를 띄었네요. 54번 출연해서 가장 많이 출연을 했고요. 자, 제일 적게 출연한 거는 자, 노란색 볼이네요. 35번밖에 출연하지 않았습니다. 전체적으로 봤을 때 비율 중에 제일 많이 출연한 게 녹색 볼이 되겠네요. 30번이나 출연을 했어요. 로또 휴게실에서는 15번하고 44번이 9번씩 출연해서 가장 많이 출연을 했고요. 8번씩 출연한 게 2개가 있습니다. 12번, 21번. 자, 그리고 한 번씩 출연한 게 있네요. 3번하고 14번이 한 번씩밖에 출연하지 않았고 두 번씩 출연한 게 3개가 있습니다. 로또 휴게실에서 여러분들이 좀 체크해 볼 번호가 있다면은 여기 많이 출연한 거 요 4개 정도 하고요. 다섯 번째에 있는 요 5개 정도 여러분들 체크만 좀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명당 한 곳에서의 자동번호 통계는 그냥 이 정도로만 나왔다라고 생각만 해주시면 돼요. 네, 전체적인 거 볼게요.
지금 보시는 것은 로또 1132회 제가 로또 명당 두 곳에서 구입한 자동번호 통계입니다. 자, 이번 주는 파란색 볼하고 빨간색 볼이 강세를 띄었네요. 자, 101번, 100번. 100번이 넘으면 좀 많이 출연했다고 보는데 파란색하고 빨간색 볼이 강세를 띄었습니다. 제일 약세를 띈 게 노란색 볼이네요. 80번밖에 출연하지 않았어요. 자, 이제 많이 나온 순서대로 나열할게요. 이렇게 보라색으로 체크한 것이 지난주 당첨번호가 나왔던 자리들입니다. 그 전주하고 비교를 해보면 2월된 자리는 하나도 없어요. 또 새로운 자리들에서 당첨번호가 나왔습니다. 자, 지난주 같은 경우는 첫 번째 열에서 3개, 자, 두 번째 열 요즘 약세를 띄고 있다고 말씀드렸죠. 자, 두 번째 열은 지난주에도 하나도 보이지 않았습니다. 세 번째 열 요 근래에 굉장한 강세를 띄고 있다가 자, 하나 보였어요. 자, 네 번째 열도 하나. <clears throat> 먼저 구간별 출연번호 한번 볼게요. 지난주 첫 번째 열에서 3개씩이나 보였고요. 두 번째 열 2주 연속 하나도 보이지 않았고요. 3열, 자, 요 근래에 굉장한 강세를 띄고 있다가 지난주 하나밖에 안 보였습니다. 자, 구간별 출연번호에서 흐름이 좀 있는 것 같아요. 두 번째 열이 한참 강세를 띄다가 자, 5주 뛰다가 이제 약세로 전환했고, 세 번째 열도 5주 연속 강세를 띄다가 약세를 띄고 있고요. 자, 네 번째 열 이제 천천히 하나씩 하나씩 매주 보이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 열들 여러분들 체크 한번 해보세요. 저 같은 경우 이 두 번째 열하고 세 번째 열을 조금 생각을 좀 하고 있습니다. 자, 버리고 갈지 안고 갈지. 특히 두 번째 열 같은 경우는 저는 자, 이번 주도 두 번째 열은 좀 약세를 띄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해봅니다. 첫 번째 열이 지금 세 개씩이나 보였기 때문에 자, 이번 주도 첫 번째 열을 조금 또 체크를 한번 해봐야 될 것 같네요. 지금 보시는 것은 로또 1000회 이후부터 어떤 자리에서 당첨번호가 많이 나왔는지 많이 나온 수치를 체크해 놓은 것입니다. 지난주 같은 경우는 좀 많이 나왔던 자리, 자, 요 자리에서 당첨번호가 나왔네요. 여기가 지금 지난주에도 1등이었는데 자, 이 자리가 요즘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어요. 첫 번째 열, 두 번째 요 자리에 있죠. 자, 요 자리에 있는 숫자는 지금 몇 주째 지금 안 보이고 있는지 그냥 여기 있는 숫자는 그냥 무조건 버리고 보시면 된다고 생각을 해요. 자, 이번 주는 21번이 되겠습니다. 자, 21번 생각을 해두셨던 분들 다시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저 같은 경우는 20번 넘게 나왔던 자리들 있죠. 자, 여기에 있는 숫자도 조금 생각을 해봐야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자, 선택은 여러분들의 몫입니다. 자리 통계 좀 길게 보고 싶으신 분들은 일시정지 누르시고 체크 한번 해보세요. 자, 이번 주는 15번, 21번이 16번씩 출연해서 가장 많이 출연을 했네요. 그 다음으로는 13번이 15번 출연해서 두 번째를 달리고 있고요. 약세를 띈 게 5번씩 출연한 게 있네요. 자, 5번씩 출연한 거 5개가 자, 이번 주는 제일 적게 출연을 한 겁니다. 여러분들 이것도 좀 길게 보고 싶으시면 일시정지 누르시고 체크 한번 해보세요. 아, 저는 이 열들에서 조금 번호를 좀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은데, 자, 저는 이제 매주 해왔던 방식대로 버릴 거 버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지난주 당첨번호 버릴게요. 자, 요 근래에 2월 되는 숫자가 은근히 뭐 하나씩 좀 보이고 있긴 한데 저는 뭐 과감하게 버리도록 하겠습니다. 지난주 27번 하나가 2월이 됐어요. 설마 27번 3주 연속 보이겠어요? 지금 보시는 것은 최근 15주 이상 출연하지 않은 번호예요. 장기 매출수인데 지난주하고 비교를 해보면 변동사항이 없습니다. 자, 새롭게 올라온 것도 없고 빠진 것도 없어요. 이번 주 또 저는 자, 여기에 있는 번호들 조금 생각을 해보려고 합니다. 자, 지금 보시는 것은 최근 10주 이상 출연하지 않은 번호예요. 지난주하고 비교를 해보면 노란색 볼 지난주에 2번이 있었는데 2번 당첨번호로 빠졌습니다. 2번 같은 경우는 여기 지난주에 새롭게 올라왔는데 뭐 올라오자마자 바로 빠졌네요. 그리고 나머지 여기에 있는 숫자들은 지난주하고 변동사항이 하나도 없어요. 자, 올라온 것도 없고 빠진 것도 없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여기에서 번호 지금 한두 개를 가져가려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이번 주 여기에서 번호가 조금 나올 것 같긴 하고 언제까지나 저만의 생각인데 여러분들 여기에 있는 숫자도 체크 한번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것은 지난주 당첨번호 그리고 지난주 당첨번호가 나왔던 자리 그리고 다섯 번째를 삭제하고 살아남은 번호들입니다. 저는 여기에서 번호 3개씩 골라서 반자동으로 선택을 할 거예요. 자, 이번 주 저는 지금 첫 번째 열이 지난주 3개가 보여서 이번 주도 첫 번째 열이 조금 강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해보고요. 세 번째 열은 요 근래에 너무 강세였다. 지난주 하나 보였기 때문에 이번 주는 좀 약세를 뜰 거라고 생각이 들고 네 번째 열도 조금 생각을 해보고 있습니다. 뭐 제 생각인지 모르겠지만 첫 번째 열하고 네 번째 열에 있는 숫자를 조금 공략을 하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만은 또 모르죠. 2주 연속 안 보이다가 두 번째 열이 또 뜬금없이 또 많이 보일 수도 있고 머리가 아픕니다. 자, 여러분들 천천히 생각을 한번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렇게 버린다고 말씀드린 것은 언제까지나 저만의 생각이에요. 자, 여러분들께서 꼭 현명한 선택하셔서 기가 막힌 번호 뽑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저 한방컷은 항상 여러분들을 응원합니다.
저는 다음 주 월요일에 다시 돌아옵니다. 농협 본점 영상 기가 막히게 올릴게요. 만약에 그렇지 않으면은 또 다른 로또 명당에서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편안하고 행복한 주말, 그리고 여러분들이 주인공이 되시는 주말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안녕.